同学们好. 이어서 제3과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제3과 첫 번째 수업에서는 새 단어와 회화 문장을 공부했어요. 국적 묻기, 성과 이름 묻기, 반가움 표현하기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네, 모두 기억하시나요? 자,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그리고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적 묻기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당신은 중국인입니까? 중국어로 어떻게 하죠? 你是中国人吗? 저는 중국인이 아니에요. 我不是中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你是哪国人? 저는 한국인입니다. 我是韩国人. 네, 다시 한번. 你是中国人吗？我不是中国人。你是哪国人？我是韩国人。 그리고 성과 이름 묻고 반가움 표현하기 표현들이 있었어요. 선생님, 성이 무엇입니까? 혹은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老师，您贵姓?老师，您贵姓? 내 성은 장이다. 我姓张.我姓张. 너의 이름이 무엇이니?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제 성은 송이고요. 이름은 송릴리입니다. 我姓宋，叫宋丽丽。我姓宋，叫宋丽丽。 만나서 반갑습니다. 认识您很高兴。认识您很高兴。 만나서 나도 반갑다. 认识你，我也很高兴。认识你，我也很高兴。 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老师，您贵姓？我姓张。你叫什么名字？我姓宋，叫宋丽丽。认识您很高兴。认识你，我也很高兴。
一、
中国。
二、
什么？
三、
叫。
四、
名字。
一、
中国。
二、
什么？
三、
叫。
四、
名字。
一、贵，二、哪，三、韩国，四、不是。一、贵，二、哪，三、韩国，四、不是。
제3과 듣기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번 녹음을 듣고 보기에서 알맞은 성모를 골라 빈칸에 쓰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1번 中国. 네, 중국입니다. 中国 1성, 2성 中国. 그럼 ZH 권설음을 찾아야 되겠죠. 자, 2번 하겠습니다. 什么 네, 무엇입니다. 什么 네, SH 권설음 是什么 네, 자, 3번 叫 네, 叫 J를 골라야 되고 名字名字 네, 이름입니다. 3번의 叫 叫는 이름을 뭐뭐라고 부르다. 그래서 我叫宋丽丽 제 이름은 송리리입니다. 我叫朴大汉 제 이름은 박대한입니다. 名字는 이름이었어요. 명사 이름. 그래서 你叫什么名字 하면 무슨 뜻일까요? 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你叫什么名字? 자, 그 다음 녹음을 듣고 성조를 표기하세요. 자, 성조 표기합니다. 1번 贵, 贵. 솔에서 도로 뚝 떨어졌죠. 贵. 네, 사성. 비싸다, 귀하다. 그래서 당신의 귀한 성은 您贵姓, 您贵姓. 자, 2번 哪.
나. 네, 삼성이에요. 你是哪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할 때 어느 의문 대명사이고요. 3번 韩国,韩国. 네, 미에서 솔로 올려줍니다. 이성은 미에서 솔로 올라가요. 韩国,韩国. 네, 이성, 이성입니다. 자, 4번은 不是, 부, 위에서 솔로 올려주고 是, 솔에서 도로 뚝 떨어지죠. 이성, 사성은 不是,不是. 네, 아니다입니다. 我不是中国人,我是韩国人. 운모 표기 변화를 보면 자, 자음이 오지 않는 모음 보세요. 운모 우웨이가 있고 이어우가 있습니다. 다 같이 우웨이, 이어우. 네, 이 운모에 성모가 올 때는 자, 지금 운모가 길기 때문에 가운데에 있는 빨간색 이 운모가 빠진 상태로 표기가 됩니다. 네, 성모가 올 때만요. 자, 그래서 꾸웨이, 발음은 꾸웨이이지만 표기는 GUI로 해줍니다. 네, 왼쪽이 맞고 오른쪽이 틀려요. 리오도 마찬가지로 발음이 리어우예요. 리오. 우리가 6을 어떻게 발음했죠? 리오. 9는요, 지어우라고 했습니다. 지어우. 네, 발음은 이어우이지만 자음이 오게 되면 네, 가운데 모음이 생략된 상태로 표기를 해주고 발음은 그대로 해줍니다. 리오 이렇게 다시 한번 꾸웨이, 리오. 네.
一、
你是中国人吗？
不，我是韩国人。二，您贵姓？
我姓王，叫王明。
一、
你是中国人吗？
不，我是韩国人。二，您贵姓？
我姓王，叫王明。
자, 정답 듣기 스크립트 보시면요. 1번 문제가 你是中国人吗? 그랬어요. 당신은 중국인입니까? 그랬더니 不是, 아니요. 我是韩国人. 네, 저는 한국인입니다. 네. 2번 您贵姓 그랬습니다. 당신의 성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我姓王,叫 왕밍. 네, 제 성은 왕이고요. 이름은 왕밍입니다. 네, 외자예요. 네, 성을 묻는 표현이었어요. 네.
자, 3번 듣기 문제. 녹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그림에 체크 표시를 하세요. 자, 1번이 어떤 내용이었어요? 你是中国人吗？不是，我是韩国人。 네, 한국인. 자, 1번은 중국인입니다가 나와야 되겠죠? 네, 是 그렇습니다. 我是中国人. 3번 그림은요. 네, 일본인이라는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일본인은 日本人입니다. 4성, 3성, 2성이에요. 4, 3, 2, 日本人.我是日本人. 자, 2번은 어떤 내용이었어요? 您贵姓?我姓王,叫王明. 네, 자, 이름을 묻는 표현이에요. 네, 이 그림을 골라야 되고, 자, 2번 같은 그림은 뭐 谢谢 뭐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겠죠. 자, 3번은 버스 안에서 상대방의 발을 밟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중국어로 닌 어떻게? 对不起라고 해야 되겠죠. 对不起 미안합니다. 没关系. 대답은 사과 표현에 대한 대답은 没关系.
他是哪国人？
他是韩国人。
一。
中国人。
他是哪国人？
他是中国人。
二。
美国人。
他是哪国人？
他是美国人。
三。
日本人。
他是哪国人？
他是日本人。
제3과 쓰기 연습 문제입니다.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보기 보시면 什么가 있어요. 什么. 네, 무슨 뜻일까요? 무엇. 네, 의문 대명사입니다. 의문 대명사가 있는 문장은 의문문이 되고 의문조사 마가 오지 않는다. 그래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중국어로 어떻게 해요? 你叫什么名字? 그렇죠? 你叫什么名字? 네. 자, 그 다음 단어 나. 이거 역시 의문 대명사로서 어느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자, 세 번째 단어 叫. 네, 무슨 뜻이죠? 叫. 네, 이게 한자가 부를 규자예요. 네, 부르다. 이름을 뭐뭐라고 부르다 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은 박대한입니다. 해보세요. 我叫朴大汉. 자, 네 번째 단어 贵가 있습니다. 贵. 네, 贵.贵吗? 그럼 비쌉니까? 贵不贵? 비싸요? 안 비싸요? 네, 3과에서는 귀하다라는 형용사로 쓰였는데요. 당신의 귀한 성은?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중국어로 您贵姓. 네, 극존칭이죠. 니에 대한 존칭. 您 하고 귀한, 贵, 姓, 您贵姓. 자, 마지막 단어는 姓. 네, 계집 여자예요, 부수가. 네, 주의하세요. 그래서 이것도 동사입니다. 성이 뭐뭐이다. 그래서 내 성은 김이다. 그러면 我姓金. 내 성은 박이다. 我姓朴. 내 성은 이다. 이씨예요. 그러면 我姓李라고 합니다. 자, 1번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제 성은 송이고 이름은 송릴리입니다. 자, 고르세요. 我, 성, 동사. 姓이죠. 我姓宋. 자, 이름은 뭐뭐라고 부르다 동사 고르세요. 叫宋丽丽. 다 같이 我姓宋,叫宋丽丽. 이렇게 자신의 성과 이름을 이렇게 대입해서 연습해 보세요. 자, 2번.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您贵姓,您贵姓. 자, 제3자의 성을 물을 때는 他姓什么라고 했습니다. 他贵姓이라고 하지 않고 他姓什么라고 했습니다. 3번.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네, 국적을 묻는 표현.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제3과 쓰기 2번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를 알맞은 순서로 배열하세요. 네, 지금 단어가 마구 섞여져 있어요. 자, 어순에 맞게 배열하세요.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자, 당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중국어로 시작. 你叫什么名字? 네, 이거 그대로 외우세요. 你叫什么名字? 내 이름이 박대한이면 我叫朴大汉. 네, 송릴리면 我叫宋丽丽. 네.
자, 2번. 그의 성은 무엇입니까? 네, 그의 성은 무엇입니까? 他姓什么? 네, 他贵姓이라고 안 해요. 2인칭만 존칭을 씁니다. 您贵姓 이렇게 존댓말을 쓰고 제3자는 존댓말을 쓰지 않아요. 他姓什么? 네, 그의 성은 무엇이냐? 자, 그의 성은 장씨예요. 그러면 他姓张. 네, 김씨면은 他姓金. 네, JIN 일성. 他姓金. 박씨면은 他姓朴. 자, 마지막 문제 3번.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가움을 표현하는, 네, 반가움을 표현하는 문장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당신을 인식하게 되어서, 알게 되어서 기쁘다. 认识你很高兴. 네, 다 같이 认识你很高兴. 네, 상대방이 이렇게 반가움을 표현해요. 그러면 나도 똑같이 표현해 줘야 되겠죠? 认识你我也很高兴. 다시 한번 认识你我也很高兴. 확인학습 总结一下. 이 부분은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앞에 그 제3과의 세 단어, 회화 1, 2, 그리고 학습 포인트에 있는 많은 문장들까지 완벽하게 숙지한 후에 이 확인 문제를 풀어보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풀어볼게요. 알맞은 말이 되도록 문장을 연결한 후 대화해 보세요. 자, 1번 읽어보세요. 您贵姓?您贵姓? 네, 당신의 귀한 성은 무엇입니까? 당신 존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자, 골라보세요. 我姓金, J-I-N 일성입니다. 我姓金, 제 성은 김입니다. 자, 2번. 认识你很高兴. 네, 반가움을 표현하는 문장이에요. 반가운 표현. 认识你, 당신을 알게 되어서 很高兴, 기쁘다요. 자, 맞는 문장. 이 대화가 어울리겠죠? 认识你，我也很高兴。我也很高兴. 네, 알게 되어서 저도 반갑습니다. 저도 기쁩니다. 자, 3번. 3번은 你的老师姓什么요? 你的 너의, 이때 더는 소유격 조사입니다. 뭐뭐의. 그래서 당신의 老师 선생님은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你的老师 네, 이게 주어예요. 당신의 선생님은 姓 동사입니다. 什么 네, 성이 뭐냐요. 제3자의 성을 물을 때는 네, 贵姓,他贵姓이라고 하지 않고 他姓什么라고 합니다. 你的老师姓什么? 자, 고르세요. 자, 他姓李,他姓李. 네, 그의 성은 이다. 그는 이씨다. 이런 의미고요. 자, 4번. 他叫什么名字? 이름을 묻는 표현입니다. 他叫什么名字? 네, 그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他叫宋丽丽。他叫宋丽丽. 네, 그녀의 이름은 송릴리입니다. 이어서 1번 你是哪国人?你是哪国人? 네, 국적을 묻는 표현이죠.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네, A, B, C, D 중에 고르세요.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네, 저는 한국인입니다. 자, 2번 보겠습니다. 他也是韩国人吗?他也是韩国人吗? 네, 그 사람도 한국인입니까? 그랬더니 他不是韩国人，他是中国人. 다시 한번 他不是韩国人，他是中国人. 네, 그는 不是 아니다죠. 한국인이 아니라 他是中国人. 네, 그는 중국인입니다. 자, 3번 문제. 他是你朋友吗? 네, 세 단어 朋友가 나왔어요. 친구입니다. 네, 붕우죠. 친구. 他是你朋友吗? 네, 그녀는 당신의 친구입니까? 是. 네, 是는 네요. 네. 아니다는 不是 혹은 不 하나만 써도 됩니다. 是는 네. 他是我朋友. 네, 그녀는 내 친구입니다. 他是你朋友吗？是。他是我朋友. 자, 4번. 他是你的老师吗？他是你的老师吗? 네, 그녀는 당신의 선생님입니까? 네, 그녀는 당신의 선생님입니까? 对는 맞습니다. 对。他是我的老师. 그는 제 선생님입니다. 아, 对 혹은 是 해도 돼요. 是. 네, 他是我的老师. 네, 그녀는 나의 선생님입니다.
제3과 플러스 단어에는 나라 이름이 소개되어 있어요. 네, 좀 발음이 어려워서 저와 함께 읽어보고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멕시코입니다. 墨西哥라고 읽어요. 墨西哥. 다시 한번 墨西哥. 자, 브라질을 巴西라고 있습니다. 다시 巴西, 巴西. 자, 싱가포르는 新加坡, 新加坡. 영국은 英国, 英国. 네, 그래서 영어를 英语라고 합니다. 英语, 英语. 자, 독일, 덕이 있는 나라예요. 德国, 德国. 그럼 독어는 德语, 德语라고 하고요. 자, 스페인은 서바나라고 해요. 스페인은 서바나. 자, 西班牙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西班牙. 발음 주의하세요. 西班牙. 이렇게. 캐나다입니다. 加拿大, 加拿大. 이탈리아, 意大利, 意大利. 그래서 밀가루 면자를 써서 意大利面 하면 뭘까요? 意大利面. 네, 스파게티입니다. 자, 러시아를 俄罗斯라고 합니다. 발음이 어려워요. 俄罗斯, 俄罗斯, 俄罗斯. 네, 아라사라고 해요. 러시아를 아라사. 네, 俄罗斯, 俄罗斯. 자, 호주. 호주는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를 중국어로 澳大利亚, 澳, 大, 利, 亚 다 사성입니다. 澳大利亚. 네, 발음이 예쁘죠? 澳大利亚. 다시 이태리는 意大利, 오스트레일리아는 澳大利亚.
国名。
墨西哥、巴西、新加坡、英国、德国、西班牙、加拿大、意大利、俄罗斯、澳大利亚。
제3과 중국문화 산책에는 타이완이 소개되어 있어요. 타이완은 청일전쟁 이후 일본의 최초 식민지가 되었고 1949년 국공내전에 패배한 국민당의 장제시 정권이 축출되어 성립된 국가입니다. 그러나 하나의 중국을 지향하는 중국은 타이완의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중정기념당입니다. 중정은 장제시, 장개석의 호입니다. 그의 호를 따서 중정기념당이라 부릅니다. 중정이 장개석의 호라면 중산은 순원의 호입니다. 중국 민주혁명의 선두자인 순원의 호는 중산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순원의 묘로 그의 호를 따서 중산능이라고 부릅니다. 중산능, 난징에 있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국립고궁박물원입니다. 최근 타이완의 hot place로 떠오른 지우펀입니다. 이곳은 일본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공간적 배경입니다. 왼쪽 사진은 타이완의 유명한 예류 지질공원, 오른쪽 사진은 슈펀이라는 옛 거리가 소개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나는 타이완에 가고 싶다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我想去台湾이라고 합니다. 我는 나죠. 想 생각 상자를 써서 하고 싶다 조동사고요. 去 취는 갈 거자를 써서 가다예요. 타이완, 네, 그래서 我想去台湾이라고 합니다. 네, 다 같이 我想去台湾，我想去台湾. 이것으로써 제3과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大家辛苦了，同学们再见。